온라인 판매하시는 분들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으시죠? 상품이 하나도 아닌데 언제 다 만들지? 매번 새로 만들기도 어렵고 비용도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상세페이지 기본 구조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잘 만든 템플릿 하나만 있어도 이미지, 텍스트, 위치만 바꾸면 끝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아직 어려워 보여서 시도조차 못 해보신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디자인을 전혀 몰라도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들 수 있는 정말 쉬운 방법과 왕초보를 위한 피그마 핵심 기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 이번에 출간한 제 피그마 책에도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배우고 책으로는 바로바로 찾아보며 실전까지 연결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안 보면 백 퍼센트 손해니까 끝까지 해보자고요. 지금 보시는 이 템플릿은 제가 이번에 출간된 책과 함께 드리는 템플릿 중 일부입니다. 이미 이렇게 만들어진 템플릿을 수정해서 사용해도 되지만 똑같이 쉽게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피그마 버즈, 피그마 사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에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피그마 버즈로 돌아가서 템플릿을 하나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템플릿을 하나 선택했지만 방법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세 번째 이렇게 템플릿이라는 메뉴가 있죠. 선택하시면 다양한 템플릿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도 계속해서 템플릿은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원하시는 템플릿을 하나 복사해서 가져오시는데요. 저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템플릿을 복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컨트롤 C를 누르고요. 피그마 디자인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붉은 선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드라고 하는데요. 이 그리드가 기본으로 보여지게 되기 때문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레이아웃 가이드라고 보여있는 이 부분을 마이너스를 눌러서 삭제하시거나 눈을 꺼주시면 됩니다. 선택하고 왼쪽 레이어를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보시면 이 텍스트 부분, 타이틀 부분은 이렇게 오토 레이아웃이라는 부분으로 묶여 있습니다. 여기서 오토 레이아웃이란 자동으로 간격, 정렬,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피그마의 가장 핵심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사이즈부터 맞춰볼게요. 전체 프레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축키 K를 눌러줍니다. 단축키 K를 누르면 스케일로 변경이 되고 스마트스토어 사이즈 팔백육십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율에 맞춰서 조정이 된 템플릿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내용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폰트 사이즈는 뒤에서 수정을 해도 되니까요. 텍스트를 먼저 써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쓰고 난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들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이 Apply Today 삭제하고요. 저희는 배경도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배경도 삭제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왼쪽 상단 부분과 동일하게 만들려고 진행 중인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텍스트가 너무 크고 폰트도 저희가 쓰던 폰트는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 제공되어 있는 폰트 사용하셔도 되니까 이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지금 백삼십사인데요. 저희는 칠십에서 팔십 정도 말씀드렸죠? 칠십으로 바꿔주고 조금 더 두께감을 줘서 세미 볼드나 미디움으로 바꿀게요. 저는 세미 볼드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줄 간격이 지금 너무 붙어 있기 때문에 줄 간격이 지금 구십 퍼센트로 되어 있죠? 여기를 백삼십 퍼센트 정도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텍스트도 사이즈 작게 만들어 줄게요. 이제 좌우 여백, 상하 여백 이런 것들만 조절을 하면 끝나게 됩니다. 자, 먼저 전체 프레임을 선택해 보시면 오른쪽에 오토 레이아웃이 걸려 있지 않아요. 물론 이 상태에서도 가능하지만 저희는 좀 쉽고 빠르게 하기 위해서 오토 레이아웃 버튼을 딱 눌러 주겠습니다. 자동으로 밑에 여백이 사라진 걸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단 여백이 너무 없으니까 전체에서 상단 부분 백이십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좌우 여백도 좀 더 주겠습니다. 전체 좌우 여백이 지금 삼십삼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육십 정도로 줄게요. 모양이 좀 더 갖춰지게 됐는데 지금 이미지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시면 전체를 사용하고 있고 오른쪽은 방금 저희가 가장 큰 영역에서 좌우 여백을 주다 보니까 자동으로 들어갔어요. 이때는 전체를 선택했던 이 프레임에서 좌우 여백을 없애주세요. 그런 다음에 안에 있는 이미지가 그러면 바깥쪽으로 예쁘게 붙었죠? 그러면 이렇게 타이틀만 안쪽으로 넣으면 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이 텍스트 부분 선택해 주시고 이곳에 여백을 주시면 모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어렵네? 복잡하네? 생각하는 분 계셨죠? 한 번만 이렇게 하고 나면 응용력이 달라집니다. 오토 레이아웃 숫자 넣는 것만 알아도 반은 된 거예요. 모양을 만들었으니까 이 두 번째 걸로 한번 해볼게요. 단어가 읽기가 조금 불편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까지만 저는 한 줄에 놓고 모니나 쿠션은 두 번째 줄에 이렇게 놓겠습니다. 아랫부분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에서 엔터를 쳐서 이렇게 모양을 좀 맞춰주세요. 벌써 상단 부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아래 보이는 이 지그재그 이미지와 하단에 있는 텍스트 넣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피그마 사이트라는 곳에서 템플릿을 가져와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사이트라는 곳에 있는 템플릿을 가져온 거예요. 가져온 사이즈를 선택해 보시면 지금 팔백육십으로 되어 있죠. 제가 단축키 앞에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단축키 K를 눌러서 팔백육십으로 변환을 해뒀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미 지그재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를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조금 전 만들었던 프레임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는 딱 붙었죠. 두 개를 선택하고 저희가 다시 한번 오토 레이아웃 눌러주시면 이 중간 여백까지 없앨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가시면 이 영역 부분 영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모양이 갖춰졌습니다. 이제 왼쪽처럼 하기 위해서 배경 색상과 동일하게 바꿔주면 되는데요. 왼쪽에 있는 박스, 아래에 있는 박스 개별로 선택하실 필요 없이 방금 저희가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었던 이 프레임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Selection Color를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걸 보시면 동일한 애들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오른쪽에 Selection Color에 있는 Detach Sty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 템플릿에서 사용하고 있던 스타일들이에요. 모두 다 풀어주겠습니다. 클릭하면 바로 스타일이 삭제됩니다. 색상을 변경해 주시면 돼요. 포워드 눌러서 배경 컬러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변경이 됐습니다. 필요 없는 걸 지우면 돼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 보시면 타이틀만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아래에 있는 이런 텍스트들 모두 삭제하겠습니다. 색상도 보여야 되니까요. 이 블랙 텍스트 색상을 흰색으로 전체 바꿔주면 두 개가 동일하게 변경이 됐죠. 그런 다음에 왼쪽에 이미지가 먼저 나오는 게 첫 줄에 나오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위로 올려만 주시면 자동으로 정렬이 되기 때문에 위치는 편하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왼쪽에 있는 이미지와 오른쪽에 텍스트를 이렇게 자동으로 위치는 변경이 됩니다. 텍스트 또 바꿔볼게요. 지금도 보시면 텍스트가 조금 큰 사이즈고 여백도 너무 없으니까 텍스트 두 개를 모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폰트 사이즈 삼십팔로 바꾸고요. 줄 간격도 백사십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미 다 오토 레이아웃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좌우 여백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으로 옮기실 수 있겠죠. 자, 밑에 보시면 아까 저희가 텍스트 지우면서 영역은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영역들까지 다 삭제해 주셔야 중앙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갑니다. 이 앞에 있는 이미지 영역까지 끝났습니다. 제가 특별히 디자인한 게 있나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부분, 이 부분도 한번 해볼까요? 조금 전 사이트에서 갖고 왔던 템플릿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사이트에 보시면 이렇게 삼 단짜리 템플릿이 있어서 이 부분 다시 컨트롤 C에서 가져오고 다시 전체 프레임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를 눌러주겠습니다. 하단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쏙 들어왔죠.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필요 없는 부분들부터 또 삭제를 하겠습니다. 왼쪽에 잠깐 보시면 지금 선택했을 때 보라색으로 나오죠. 기존의 템플릿에서 재사용하기 쉽게 component라는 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저희는 필요 없기 때문에 전체를 모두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Detach Instance라고 딱 눌러주시면 모두 다 풀립니다. 이제 필요 없는 것들 지워볼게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지우실 필요 없어요. 원치 않는 이런 여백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룹을 다 풀어버리세요. Ungroup 하시면 풀립니다. 영으로 바꿔주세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전부 삭제를 해줄게요. 높이가 여기서 또 조절하고 하려면 힘드니까 그냥 끌어올리셔도 됩니다. 이런 경우 괜찮아요. 중요한 건 이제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니까 밑에 있던 안쪽에 이 카드 부분 선택하셔서 컨트롤 D를 두 번 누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제가 원하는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지금은 제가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백을 주고 계속해서 변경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대로 가져다가 텍스트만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한 번에 오늘 다 알려드리면 아, 머리 아파 하실 테니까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템플릿을 어떻게 활용해서 많은 상세 페이지를 한 번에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보여드린 방법들 외에도 더 다양하게 응용해 볼 수 있겠다는 느낌 받으셨나요? 제가 삼 년 전부터 피그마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한다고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고 이제는 많은 디자이너 분들이 왜 피그마로 만드는지 알게 되셨습니다. 그러나 피그마는 전문가만의 도구가 아닙니다. 디자인을 몰라도 툴이 처음이어도 피그마 하나로 모든 컨텐츠를 직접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디자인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첫 번째 피그마 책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린 기능과 예제뿐 아니라 더 많은 템플릿과 실전 노하우, 꿀팁까지 한 권에 담았습니다. 강의와 함께 보시면 훨씬 빠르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